아씨 뭐지? 이렇게 하면서 아씨 어떡하지? 막 그렇게 했는데 특정성 성립 안 되면 안 된다 그래가지고 한시름 놓았더랬죠. 고소 드립을 저도 치기 시작했어요. <laughs> 어? 우리 고소 먹으면 니아가 쉴드 쳐달라고요? 그냥 고소당할 짓을 하지 마!
근데 버튜버도 고소가 되나요?
버튜버요? 난 되지. 그래가지고 그 롤에서 만약에 누가 번호 까거나 이러면 나는 안 해. 욕. <laughs>
그런다고 안 되죠는 뭔가요?
아, 나 근데 그거하고 좀 떨렸어요. 통매음 될 수도 있어가지고 그 여자분이 그래도 고소를 안 하셔가지고요. 다행입니다. 옛날에 한 번 그 제발 떨린 적이 있어가지고 고소 당할까봐. 그래서 제가 잘 아는 거예요. 여러 개 다 찾아봤어. <laughs> 옛날에 이게 직스랑 싸웠는데 내가 막 게임도 못하는 게 직스충이 뭐 이런 식으로 했거든요. 근데 이제 걔가 나를 고소한다는 거야. 근데 진짜 하나도 몰랐었거든요. 그 약간 법에 대해서. 아씨 뭐지? 이렇게 하면서 아씨 어떡하지? 막 그렇게 했는데 특정성 성립 안 되면 안 된다 그래가지고 한시름 놓았더랬죠. 그래서 계속 그 롤 탈퇴 버튼을 손에 올려놨다가 말았다가 손을 올려놨다 말았다가 손을 올려놨다가 말았다가. 그리고 이제 딱 제가 느낀 게, 아, 고소 드립을 하면 이 새끼가 그래도 불안에 떨게 할 수 있구나 이렇게 해가지고 고소 드립을 저도 치기 시작했어요. <laughs> 그리고 나는 방송하는 사람이잖아. 그래서 그때 고소드립 개 많이 쳤지. 저 방송하고 있거든요? 이렇게. 근데 방송 중인 거 모르고 욕박아도 고소되나요? 돼요. 그러니까 이거는 그 사람이 나한테 욕한 거 문제가 아니라 남들 앞에서 나를 창피를 준 게 그게 그 사람한테는 죄로 가는 거야. 남들 앞에서 나를 모욕한. 니아야 진짜 무서웠니? 왜 이렇게 잘 알고. 나 진짜 무서웠어. 나 그래서 덜덜덜 떨었어. 막 손 덜덜덜 떨면서 검색했어. 나 너무 무서워서 고소할까 봐. 유튜브에서도 무슨 뭐 롤하다가 어 욕하고 무서워가지고 찾아보시는 분들 많은데요. 여러분 제발 욕을 하지 맙시다. 왜 게임하는데 욕을 하고 그러세요? 이렇게 하고 아무튼요 저거저거 해서 이렇게 해서 성립이 안 되기 때문에 안 됩니다. 다 안심하셨죠? 이렇게 듣고 이제 발 뻗고 잤지. 근데 진짜 나, 나 들은 건데 옛날에 내 친구의 친구는 쌍욕하고 싶은데 그 통매음 걸릴까봐 그거 딱 욕받고 바로 그냥 바로 탈퇴했다는데? 왜 그런 것까지 알고 계시죠? <laughs> 그래서 약간 패드립 같은 거 칠 때도 막, 막 진짜 통매음 걸릴 정도로 치면 안 돼. 딱 기분 나쁜데 성적 모욕은 아닌 거 정도. 근데 초성도 고소 당한다고 듣긴 했어. 뭐 니은, 이응, 미음, 치읓, 니은을 썼어. 그러면은 이거 이렇게 쓰신 거 맞잖아요. 이럴 때 수긍하면 안 되고 끝까지 부인해야 된대. 그래야 증거 불충분 떠가지고 <laughs> 좋은 거 가르친다고요? <laughs> 그러니까, 그러니까 이게 이 새끼 변호사냐 왜 이렇게 잘하냐고? 왜냐면 내가 통매음 갤러리도 내가 하루 종일 봤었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<laughs> 너무 무서워가지고. 근데 그 사람들 보니까 이제 나 정도는 이제 그냥 어, 선량한 시민이구나 이러고. 아, 이참에 로스쿨 가자고요? 아, 그럴까? 이 정도면 현역이라고요? 아니 그래가지고 이거 절대로 인정하면 안 되고 그냥 막 아니라고요. 어, 니아만 찬양이라고 적은 거라고요. 아니라니까요? 계속 이렇게 <laughs> 계속 이렇게. 그래서 여러분들 조심하십시오. 음.